약 20년 전 직접 겪은 일입니다. 브라질에 가기 위해 미국 애틀란타 공항에서 환승을 했습니다. 당시 미국은 테러를 막겠다며 모든 여행자에게 지문과 사진을 요구했습니다. 입국자는 물론 환승객도 예외가 아니었지요. 일이 느려 터져서 시간이 한없이 걸렸습니다. 그보다 더 불쾌했던 건 외국인을 범죄자 취급하는 듯한 오만한 태도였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도착한 브라질 상파울로 공항에서는 전혀 다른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승객은 곧장 통과했지만 미국인들만 따로 줄을 서서 사진과 지문을 찍어야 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그 방식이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로 자동 촬영한 미국과 달리 브라질은 일부러 구식 수동 카메라로 마치 머그샷 찍듯 미국인들의 앞과 옆을 번갈아 찍었습니다. 지문 채취도 느릿느릿 마냥 시간을 끌었죠. 누가 봐도 이건 일부러 골탕을 먹이자는 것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승객들이 통쾌하다는 듯 박수를 쳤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당시 브라질 신문에 자주 실리던 제목이 있었습니다. 눈에는 눈, 손가락에는 손가락. 그래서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브라질이 만만한 나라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과거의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지금도 브라질은 트럼프의 관세 압박에 맞서 교역 다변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도대체 브라질은 무엇을 가졌기에 세계 최강국 미국에 no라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19세기 초 미국은 먼로 독트린을 선언했습니다. 유럽이 다시 아메리카 대륙에 발을 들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죠. 겉으로는 신생 독립국들을 지켜주겠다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중남미를 미국의 뒷마당으로 삼겠다는 선언이었죠. 그리고 이 선언은 곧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1903년 미국은 콜롬비아 영토였던 파나마에서 독립운동을 지원했고 파나마 운하의 지배권을 손에 넣었습니다. 아이티, 도미니카 공화국, 니카라과를 군사 점령한 미국은 수십 년간 군정을 펼쳤습니다. 이른바 바나나 전쟁이라 불린 개입이었는데 사실상 미국 기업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멕시코 혁명 과정에도 깊숙이 개입했고 쿠바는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하자마자 미국의 속국으로 만들었습니다. 9.11 테러 이후 미국이 용의자들을 재판 없이 장기간 구금 신문했던 관타나모 수용소가 지금도 남아있는 그 흔적입니다. 이런 사례들은 중남미 국가들에게 한 가지 교훈을 남겼습니다. 미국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브라질도 이런 역사를 통해 배웠습니다. 강대국의 말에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단 필요하다면 언제든 거부한다는 DNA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브라질이 미국의 no라고 말할 수 있는 첫 번째 힘은 바로 거대한 내수시장입니다. 인구는 2억 1천만 명으로 세계 7위, 단일 국가 기준으로 남미에서 압도적입니다. 이 시장은 단순히 크기만 한 게 아니라 미국 기업들에게 놓칠 수 없는 전략적 무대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자동차 산업입니다. 브라질은 세계 10위권 자동차 시장으로 매년 200만에서 250만 대의 차량이 팔립니다. 이 중 GM은 브라질에서 쉐보레라는 국민차를 만들고 있고 한때 1등 브랜드였던 포드는 SUV와 픽업 트럭을 여전히 잘 팔고 있습니다. 스텔란티스는 피아트와 지프를 앞세워 브라질 자동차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지요. 가전과 전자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라질은 남미 최대의 가전 소비국이자 생산 거점입니다. 델과 HP 같은 미국 기업뿐 아니라 폭스콘이 아이폰을 조립하는 대규모 공장도 브라질에 있습니다. 미국 기업이 브라질에서 발을 뺀다는 건 남미 시장 전체를 포기하는 것과 다르지 않죠. 식품과 음료 산업은 더합니다. 코카콜라는 브라질에만 40개 이상의 공장을 두고 있고 맥도날드는 1000개의 매장을 운영 중입니다. 브라질은 청량음료와 커피 소비량에서 세계 최상위권이고 맥주 시장은 세계 3위입니다. 디지털과 IT도 브라질은 미국 기업들에게 엄청나게 큰 시장입니다. 인터넷 이용자는 1억 5천만 명이 넘고 스마트폰 보급률은 이미 80%를 넘어섰습니다. 이 규모는 유럽의 주요 국가를 합친 것에 맞먹을 정도입니다. 브라질은 미국 밖에서 구글 검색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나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유튜브는 사실상 국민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고 메타에게도 브라질은 세계 3대 핵심 시장에 속합니다. 넷플릭스 가입자 수만 놓고 봐도 브라질은 미국 다음으로 손꼽히는 규모입니다. 아마존 역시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전국의 대규모 물류센터를 이미 깔아두었습니다. 브라질의 디지털 시장은 단순한 소비처가 아닙니다. 브라질의 콘텐츠는 세계의 포르투갈어권은 물론 일부 스페인어권까지 퍼져나갑니다. 이 확산력 때문에 미국 IT 기업들은 브라질을 글로벌 확산 거점으로 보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숫자로도 드러납니다. 미국은 브라질과의 교역에서 매년 흑자를 기록 중입니다. 2024년 기준으로 미국은 상품과 서비스 분야에서 약 300억 달러가 넘는 흑자를 냈습니다. 다시 말해 브라질은 미국 정부가 관리해야 할 문제 국가가 아니라 미국 기업들이 큰 돈을 버는 황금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라질은 미국의 압박에 주눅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관세를 올리면 미국 기업이 손해본다는 사실을 서로 잘 알고 있어서입니다. 즉 트럼프가 뭐라 하든 미국 기업들이 이 시장을 포기할 수 없기에 브라질은 미국에 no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이 브라질에 관세를 부과하면 브라질 기업보다 미국 유권자가 먼저 타격을 받게 된다는 점입니다. 브라질이 수출하는 자원과 식량이 대부분 미국인의 일상을 지탱하는 필수 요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침 출근길에 마시는 스타벅스 커피부터 보겠습니다. 미국이 소비하는 커피 원두의 상당수가 브라질에서 들어옵니다. 관세가 붙으면 수입업체는 더 많은 비용을 내야 하고 이는 그대로 커피 가격에 반영됩니다. 매일 마시는 라떼와 아메리카노 값이 오르는 순간 미국 소비자들은 곧바로 불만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점심에 마시는 음료와 디저트도 다르지 않습니다. 코카콜라, 오렌지 주스, 케이크에 들어가는 설탕 원료 상당수가 브라질에서 수입됩니다. 원가가 오르면 기업은 이를 감당하지 않고 가격을 인상합니다. 슈퍼마켓에서 사는 주스, 청량음료, 디저트 가격까지 줄줄이 오르게 되죠. 저녁 식탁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브라질은 세계 최대의 대두 수출국입니다. 이 대두는 일반 콩이 아니라 가축 사료의 핵심 원료입니다. 관세가 붙어 가격이 오르면 미국 축산 농가가 키우는 소, 돼지, 닭의 사육 비용이 상승하고 이는 곧 고기 가격 인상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햄버거, 치킨, 스테이크가 모두 비싸집니다. 생활비 전반에도 파급이 미칩니다. 브라질은 미국 철강 산업의 핵심 공급원입니다. 철광석 값이 오르면 철강 가격이 오르고 자동차와 가전제품, 주택건설 비용까지 덩달아 오릅니다. 집 짓는 비용이 늘면 주거비 부담으로 이어지고 결국 산업 전반의 경쟁력까지 흔들리게 됩니다. 이렇듯 브라질의 관세를 매기는 건 미국 소비자를 직격하는 자충수입니다. 문제는 이들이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투표권을 가진 유권자라는 사실입니다. 생활물가가 오르면 불만은 고스란히 정치인들에게 향합니다. 이 순간부터 이 문제는 무역이 아니라 정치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표가 되죠. 이 때문에 어떤 행정부든 브라질을 상대로 무리하게 관세를 올리기는 어렵습니다. 브라질이 미국의 압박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세 번째 이유는 다변화된 수출 구조에 있습니다. 브라질은 경제 규모에 비해 미국에 대한 수출 의존도가 매우 낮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브라질의 대미 수출 비중은 약 11%에 불과합니다.
이 수치는 다른 나라들과 비교하면 확연히 낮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멕시코는 전체 수출의 78% 이상을 미국에 의존합니다. 사실상 미국 시장이 멕시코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셈이죠. 한국도 18에서 20%, 일본 역시 20% 안팎이 미국으로 갑니다. 이런 나라들은 미국이 관세를 올리거나 무역 압박을 가하면 곧바로 경제에 심각한 충격을 받습니다. 반면 브라질은 다릅니다. 브라질 수출의 가장 큰 비중은 중국이 차지하고 유럽연합과 중동, 아시아 신흥국으로 다변화되어 있습니다. 미국과의 교역이 끊기더라도 세계 시장에서 버틸 다른 통로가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교가에서는 이런 농담이 돌기도 합니다. 미국이 기침하면 멕시코는 폐렴에 걸리지만 브라질은 가벼운 감기 정도만 앓고 만다. 그만큼 브라질은 미국 의존도가 낮아 충격 흡수력이 큽니다. 네 번째 이유는 지역 패권국으로서의 위상입니다. 브라질은 남미 최대의 경제 군사 강국으로 사실상 대륙의 리더 역할을 해왔습니다. 남미 전체 GDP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인구 규모도 압도적입니다. 군사력 또한 남미에서 가장 크고 현대화 수준도 높아 주변 국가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이 덕에 브라질은 남미 질서를 주도하는 자리를 오래 지켜왔습니다. 게다가 브라질은 남미에 그치지 않고 남반구 전체를 대표하는 최대 강국입니다. 이 위치로 인해 브라질은 기후변화, 무역, 유엔 개혁 같은 글로벌 의제에서도 반드시 목소리를 들어야 하는 나라로 인정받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브라질은 메르코수르, 즉 남미 공동시장을 주도하며 지역경제 통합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우루과이 같은 인접국들은 브라질과의 무역과 투자에 크게 의존하고 있죠. 그래서 브라질은 이 지역 블록을 활용해 독자적인 외교 노선을 펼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차원에서도 브라질의 선택지는 넓습니다. 브릭스의 창립 멤버로 신흥국 협력의 상징이 되었고 G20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중동, 아시아 국가들과 이어온 남남 협력의 전통은 브라질에게 더 많은 파트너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모든 조건이 모여 브라질은 미국의 압박 앞에서도 좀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언제든 미국 말고도 갈 곳이 많다는 자신감을 브라질은 갖고 있지요. 브라질의 다섯 번째 힘은 자원과 식량에서의 압도적인 자급 능력입니다. 단순히 땅이 넓고 자원이 많다라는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브라질은 세계 시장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실제로 쥐고 있으며 이를 통해 언제든 협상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식량을 보겠습니다. 앞에서 잠깐 얘기했듯 브라질은 커피, 오렌지 주스, 설탕에서 세계 1위의 생산국이자 수출국입니다. 쇠고기도 마찬가지고 닭고기는 미국과 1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자원으로 눈을 돌리면 이야기는 더 분명해집니다. 브라질은 세계 2위의 철광석 생산국으로 현대산업의 뼈대라 할 수 있는 철강산업 공급망을 쥐고 있습니다. 또한 브라질은 니오브라는 희귀금속의 세계 최대 생산국입니다. 철강을 훨씬 더 강하고 가볍게 만들죠. 전 세계 공급의 90% 이상이 브라질에서 나옵니다. 브라질이 수출을 통제하면 미국의 철강, 항공우주, 군수, 에너지 산업은 상당한 타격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석유와 가스도 자체적으로 충당하고 수출까지 합니다. 식량과 에너지를 동시에 자급할 수 있는 국가는 미국, 러시아, 캐나다 정도에 불과합니다. 브라질이 여기에 속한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막강한 협상 카드인 셈입니다. 앞에서 본 여러 조건들을 갖춘 브라질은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미국의 no라고 말해왔습니다. 흥미로운 건 심지어 미군의 지원을 받아 들어선 군사 독재 정권조차 워싱턴의 요구를 거절했다는 점입니다. 1964년 쿠데타로 집권한 군사정부는 철저히 친미 반공 노선을 걸었지만 쿠바 봉쇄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또 1970년대에는 아프리카 독립운동 세력과 교류하며 미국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후원을 받은 군사정부조차도 브라질의 이익은 따로 있다는 입장을 분명히 한 겁니다. 민주화 이후에도 이 전통은 이어졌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2000년대 초 세계무역기구에서 벌어진 면화 보조금 분쟁입니다. 브라질은 이 소송에서 이겨 미국의 첫 WTO 패배를 안겼습니다. 그리고 매년 1억 달러가 넘는 보상금을 받아냈죠. 2003년 이라크 전쟁 때는 미국의 파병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대신 브라질은 미국 대신 유엔 평화유지군을 이끌며 아이티 파병을 주도했습니다. 미국의 전쟁은 우리의 전쟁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한 것이죠. 2013년에는 미국 국가안보국이 브라질 대통령을 도청한 사실이 폭로되었습니다. 당시 호세프 대통령은 예정된 워싱턴 방문과 정상회담을 단호히 취소했습니다. 미국과의 관계 악화를 감수한 또 다른 no였죠. 트럼프 일기 때의 관세 전쟁도 있습니다. 당시 트럼프는 철강 알루미늄에 고율 관세를 매기며 브라질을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미국 내 물가 상승과 산업 비용 부담이 커지면서 오히려 미국이 타격을 입었죠.
아이러니하게도 당시 브라질 대통령은 트럼프의 브라질 친구라고 불렸던 자이르 보우소나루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보우소나루조차 미국의 경제적 요구 앞에서는 무조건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룰라 대통령이 다시 집권해 미국의 관세 협박에 정면으로 맞서고 있죠. 이렇듯 브라질은 군사독재 시절에도 민주화 이후에도 그리고 최근 대통령 시기까지 미국의 요구에 무조건 따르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정면으로 맞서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왔죠. 브라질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비교 대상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도 한때 no라고 말할 수 있는 일본이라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며 미국에 맞서는 이미지를 내세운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버블 붕괴와 안보 의존 속에서 그 목소리는 금세 꺾여버렸습니다. 브라질 외교를 설명할 때 자주 인용되는 원칙이 있습니다. Autonomia pela distância, 직역하면 거리를 둠으로써 얻는 자율성이라는 뜻입니다. 강대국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이죠. 일본이 끝내 하지 못한 걸 브라질은 이 원칙과 5가지 힘을 바탕으로 오늘도 미국에 당당히 no라고 말하고 있습니다.